거기 뭐 하는 집인지 안 들어가 봤네.
が開きます。柵から離れてお待ちください。 A train is arriving on platform one. Only the first four doors from the front of the train. 左側です。Now arriving at the station
저기 성통가 보다.
음.
슈리, 조, 캐슬 파크, 해바루, 아자. 와, 오키나와 첫 해다.
음.
재채기 할 것 같은데.
<laughs>
와, 여름 어떻게 살지? 여기서 보면 되지.
음.
아직 전경이 아직 멀었네. 더 높이 올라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왠지 이건 내려가는 것 같지?
이거는 시티다. 어.
어, 여기로 가야 되네.
연결돼 있네. 우와. 멋있다.
아, 옛날에 그 성터인가?
여기 뭔가 나오는 길인가 보다, 맞지?
저기 같다.
어.
어, 그러게 저렇게 있나 보다.
어. 다 보고 나오는 길이야. 응.
아니, 오빠 오늘 일요일인데 맞지?
응. 그러게. 분명히 근데
가다. 메인은 여기고 저기는 그냥 어, 아까 그래서 우리 걸어온 그런 공원 나오는.
그런가 봐. 아, 공원인가 봐. 공짜 공원인가. 공연도 한다. 이건가 보다. 일본인가 보다, 맞지?
아, 이쪽으로 우리는 후문으로 왔고, 아, 그래서 이제 표지판들이 이제 딱딱 있는 거네.
어, 우리는 후문으로 왔고, 어,
아, 시원해. 진짜 습하지가 않다, 맞지, 오빠?
어, 그늘만 와도, 어.
그늘에 오면.
항상 얘는 입을 닫고 있고 얘는 입을 벌리고 있고.
와,
여기서 보면 진짜 저기 쳐들어온 거 다 볼 수 있겠군. <laughs>
진짜.
슈리성 지킴이 도착. 다 먹지 말라고 다 이런다.
어, 진짜 몇 개 안 남았네. 그 밑에 저 뭐 있더라. 빨간색. 어, 꿀까대기 아니면 이거일 것 같다.
오!
꽃가백이다.
<laughs> 오빠 위시는 뭔데?
어. 아, 어.
다 괜찮은 것 같다.
얘만 아니면.
빵 없네. 아, 이거 안 돼. 이건. <laughs>
어, 이게 있어?
짜잔!
빨간색.
이거 오빠 좀 귀엽다. 이 칼집 나 있는 거. 빨간색. 어, 일단 스테이크.
아, 맞네. 저거 아니네.
<laughs> 오!
저거 생각도 못했네. 오. 메인인가?
이거, 이거네, 오빠.
메인이네.
이거, 이거. 내, 이거 칼질 하는 거.
아까 전에 아니네.
어, 어.
아, 어.
좋아.
괜찮. 응.
이거 두 개 빼고. 이거.
어.
노란색?
프리니? 캐로피 아니면 프리니?
어, 프리!
프리니.
<laughs> 가장 커!
<laughs>
아, 이제 핑크. 제발! 어, 핑크.
핑크, 마멜?
아, 이거다.
어.
나 소개지.
초록이 아니면 노랑이.
어, 초록이 예쁘다. 파란색도 예쁘다.
응.
이거?
이건 것 같은데?
어!
어.
위시 나왔다, 오빠.
어.
오, 나 들어가겠다, 오빠.
어, 딱 맞겠는데? 어, good, good, 어, good, good.
대박!
어.
귀엽다, 애들. 그래, 위시는 뭔데?
나는 얘지.
아. 아니, 얘네도 귀엽다, 오빠.
얘 다 나와도 상관없어.
그래.
응?
음, 다 바꿨지?
음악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오.
전복이면 바로 선물행. 얘인 거, 아, 아닌데. 얘인 거 같다.
중복.
얘는.
음.
아, 메인 안 나오네. 아싸.
오빠 위시는 뭐네?
아무래도 기본 아니겠어.
어, 근데 다 괜찮다.
이거 아니면 이거.
그래, 딸기.
응. 딸기? 딸기인갑다.
우와, 오빠 그거 한번 보자.
응. 응.
오!
어, 어, 어.
<laughs> 건빵이 진짜 같다.
들어갑니다.
과연 메인 그거 나왔다, 오빠.
나왔나? 어. 갑자기 맞아. 집에 가서. 어.
메인 나와라! 과연? <laughs> 시간 진짜 많다.
뭐야?
이 모가지랑 팔 사이로 넣어서 가랑이랑 모가지랑. 오, 좋아, 좋아.
방금 뒤에 떨어진 게 아니야, 어.
맞지, 맞지. 미안해, 미안해. 오, 잘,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하얀색인데?
그런데?
빵인가?
계속 이제 바퀴인갑다 오빠. 그 안에 있어서 바퀴 더 해라.
아니, 비었다, 아직.
그때 좋아하는 기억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 난 이거다. 이, 아, 이거 다 좋다.
어, 초코.
이것도 좋고.
맞아.
어, 메인.
오, 아니 오빠 이제 진짜 바퀴니까 해라.
어차피. 바퀴.
어, 어, 그 중독은 없다.
바퀴.
예.
마지막을 붙여.
아이비씨는 이 얼굴만 있는 게 귀여운 것 같은데. 아니면 메인. 한다 오빠 아까대로 할게.
아, 그냥. 어, 크다.
어, 진짜 큰데? 어, 몸통이 나왔나?
오, 메인 아니야?
메인이다.
메인이다.
<laughs> 귀엽다.
어.
아.
언제 왔지? 이 집은 안 와봤잖아.
응.
<laughs> 하영도 이 집은 안 와봤잖아.
어. 항상.